퀴퀴한 빨래 모일 때까지 쌓아둔다? 빨래가 적을 땐 상단 컴팩트 워시로 간편하게. 빨래가 많거나 부피가 클 땐 하단 드럼에. 더 많을 땐 동시에. 깜빡한 빨래는 애드윈도우에 쏙! 올인원. 이제 빨래는 그때그때 원할 때 하세요. 세탁은 물과 세제만으로 충분하다? 세제에 물과 공기를 주입해 만들어진 수많은 미세 버블이 옷감 사이사이 빠르게 침투하여 숨어있는 때까지 불려주고 강력한 워터 샷이 제거해줍니다. 어때요? 버블 워시. 선택이 아니라 필수겠죠? 기능은 많고 사용은 복잡? 세탁기가 나의 세탁 습관을 기억. 자주 쓰는 코스와 옵션을 알아서 일 순위로 딱. 이지 컨트롤. 세상 정말 편해졌죠? 청결한 세탁조, 통세척 전용 세제가 답이다. 통세척 알림이 알아서 뜨니까 통 구석구석까지 깔끔하게 초강력 워터 샷으로 세제 없이 물로 고온 고속으로 도어 틈새까지 깨끗하게. 세탁기 안이 깨끗해야 빨래도 깨끗하니까. 대용량 세탁기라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 급수 한 쌍, 배수 한 개, 전원도 하나니까 더 쉬운 설치는 물론 콤팩트 사이즈로 좁은 공간도 여유롭게. 국내 유일 일체형 올인원 세탁기 SAMSUNG FLEXWASH.